아이돌이라고 하면은 거길 어떻게 다닙니까? 아, 나 잠시만. 저 밥 먹을 것 좀 가져올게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더블유비에스 아홉 시 뉴스 앵커를 맡게 된 고세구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인기 유튜버 백사십만 구독자를 달성하고 있는 우왁굳의 상황극 콘테스트 컨텐츠가 성대한 시상식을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매우 화려하고 기품 있는 시상식이었는데요. 그 이면에 더럽고 추악한 사내폭력 고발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우왁굳의 고정 멤버인 켈군이 도군을 금방이라도 때릴 듯한 사진인데요. 다소 충격적인 모습입니다. 이를 보고 같은 동료 멤버인 새우튀김은 장난스러운 댓글로 상황을 무마하려는 모습을 보여 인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렌트게늄 매니저 이세계 아이돌의 매니저 렌트게늄 씨가 어제 저녁 열 시 돌발 매니저직을 하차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의 소신 있는 선택에 저 고세구 앵커는 앞으로의 외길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다음 소식입니다. 우왁굳의 인기 컨텐츠 고정 멤버 오디션에 새로운 신예 귀족키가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 귀족키가 이세계 아이돌의 제이양이 아니냐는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직접 오디션, 오디션 영상을 <laughs> 확인하시죠.
어?
사랑을 피워 죄송하게 된 것이에요.
<laughs> 뭐야?
저 귀족키 고매머리
예, 예. 아, 예, 예, 예. 아이고, <laughs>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이렇듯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동료들의 증언도 잇따랐습니다. 다음 자료 화면까지 함께 보시죠.
약간 부잣집 어 약간 딱 이런 캐릭터 아니야?
음, 뭐야?
어, 어 기사나 에?
지독.
서민인데.
<laughs> 예?
뭔가 어.
이처럼 동료 멤버들의 증언이 잇따르면서 심증이 매우 커지고 있지만 중요한 물증은 없는 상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뭐 하는 짓이죠? 다음 소식입니다. 이세계 아이돌의 공식 팬덤명이 이팔이로 확정되었습니다. 기존 멤버별로 나누어진 팬덤명 때문에 불편한 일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이번에 공식 팬덤명을 결정함을 통해 그 문제가 앞으로 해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팔이 화이팅! 이번엔 따끈따끈한 연애 소식입니다. 우왁굳의 고정 멤버 해루석과 비밀 소녀가 비밀 연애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전화, 정, <laughs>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해루석 씨가 운영하는 루석바에서 찍힌 사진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의혹 영상도 있다라고 하니 그 영상 함께 시청하시죠.
드리겠습니다.
없는데?
비밀 소녀를 넘겨라.
헐.
헐, 누나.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여기서 이러면 어떡해.
이처럼 모든 사람들이 많이 보는 만 명 이상이 시청하는 이 공개 합방에서 연애를 당당하게 연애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래도 되는 겁니까? 소신 있는 고세구 발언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왁굳의 커버곡 고르기를 통해 이세계 아이돌 비찬의 취기를 빌려 고세구의 나만봄, 주르르의 어푸 등 멋진 커버곡이 잇따랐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사이에 우마뾰이의 전설, 릴파의 마지막 재해, 육 인 전체 합창, 러브 다이브 등 어, 말도 안 되는 커버곡 퀄리티에 시청자 여러분들의 기대감이 매우 상승한 상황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나온다 라고만 예정이 되어 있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베일에 감춰진 커버곡이 있습니다. 바로 징버거의 스테이인데요. 기존에 없었던 영어 곡이만큼 어떤 <laughs> 식으로 나올지 더욱 기대가 됩니다.
사회적인 논란을 일으킨 뉴스입니다. 평소 착한 이미지의 모습으로 알려진 이세계 아이돌의 맏언니죠. 멤버 아이 양의 반민초 무시 발언으로 재조명이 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반민초냐 민초파냐는 유엔에서 다룰 만큼 매우 중요한 이슈인데요. 함께 영상 확인하시죠.
아 진짜 이거 반민초파들이 진짜 생각이 뇌통통인 게 뭐냐면 <laughs> 어깨 끈에 휴지같이 흰색 붙은 거 왜?
이처럼 지금 매우 심각하게 발언을 하셨습니다. 반민초파인 저로서는 지금 참을 수가 없는데요. 아, 웃으며 자연스럽게 무마하려고 했지만 벌써 반민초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사천만 반민초파들이 지금 <laughs> 우왁굳 소속사 앞에서 아, 아, 어, 왁엔터 사옥 앞에서 시위를 열혈히 벌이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촬영을 했습니다. 음. 다음 소식입니다. 고정 멤버 독고혜지가 학교 시험 중 부정행위를 저질렀다는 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를 최초 고발한 멤버는 김치만두라는 이야기 또한 있는데요. 목격자 증언에 따르면 혜지가 옆에 <laughs> 혜지가 옆에 혜지 에 혜지가 옆 사람 거 보는 거 봤어요. <laughs> 음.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목격자 증언에 따르면 혜지가 옆에 거 보는 거 봤어요. 독고혜지 수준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이세계 아이돌의 멤버 비찬인데요. 최근 떠오르는 단어이죠. 엠지세대. 이세계 아이돌의 막내인 비찬의 발언이 세대 갈등을 조장한 것이 아니냐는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천의 한 삼십 대 스트리머가 이 영상을 보고 크게 격분하였는데요. 함께 그 영상 보시죠.
뒷자리가 어떻게 일이나 이가 아니냐고. 내가 신기해. 어떻게 사람 어, 주민등록번호가 일이나 이지? 나도 똑같아. 나도 똑같다고. <laughs> 나도 똑같아.
아니, 찬이 사야?
<laughs>
음, 죽을 때가 됐다, 얘들아. <laughs> 뒤져야 돼, 이제. <laughs>
이렇게 한 멤버의 말이 지금 한 삼십 대 스트리머가 죽을 때가 됐다, 뒤져야 된다, 부정적인 발언을 하게끔 세대 갈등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냐는 논란이 있습니다. 음, 조심해야겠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비찬, 릴파, 주르르 순으로 공개된 뉴세돌. 좋은 관심들이 아주 뜨겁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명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바로, 바로 그것은 무언가가 굉장히 크다는 것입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멤버의 뉴세돌 아바타. 이를 미리 시뮬레이션을 돌리기 위해 전문기관인 도파민 연구소에 찾아가 봤습니다. 도파민 연구소에 저희가 투자하여서 신기술 시뮬레이션을 위해 데이터를 입력하여 다음 멤버들의 시뮬레이션, 실루엣을 예상해 보았는데요. 만약 이대로라면 마지막에 공개될 예정인 고세구 양의 뉴세돌 아바타는 아마 이 정도 크기가 되지 않을까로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소식입니다. 이세계 아이돌의 멤버 제이양 휴방, 휴방권 넣어라 스태프들에게 지시 의혹, 또한 생방송 중 조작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이게 말이 되냐는 주르르 양의 팬분들의 격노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한번 영상에서 보시죠.
와! 휴뱅권이다! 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레르땅을 위해 휴뱅권을 뽑아주다니! 다들 감사합니다!
그, 그, 그 휴뱅권 사탄이 들린 거 같아 마귀 들린 거 같으니까 빨리 불태우니 버리셈.
세 장이나 들으셨어요, 여러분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태프분들. 레르땅 이제 당당하게 휴뱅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처럼 휴뱅권을 연속 세 장이나 뽑아내며 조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또한 인형 뽑기에 조작키가 반대로 되었다는 등 처음부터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사행성이 아니라요, 이런 조작 논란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어, 다음 음. 다음 소식입니다. 우왁굳의 고정 멤버에서 미친 입담과 반전 쭈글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히키킹의 행실 논란이 일었습니다. 합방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본인의 유튜브에서 고로시 영상을 통해 무차별 공격을 한다고 하였는데요. 저 고세구 앵커도 이렇게 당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아, 첫 번째로 소개드린 고멘 불화설에도 힘을 싣고 있는데요. 이렇게 댓글에서도 네 얼굴, 그런 상스러운 욕설을 하는 듯 지금 이런 이면적인 태도에 팬분들은 많이 당황하고 놀라있는 눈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세계 아이돌의 멤버 릴파의 욕설 논란이 또다시 불거졌습니다. 작년 할로윈 때 있었던 파피 게임에서 한번 한 차례 욕설 논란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 두 번째 불화설이 아니라 불화가 아니라 저쩌고 어 <laughs> 음, 욕설 논란이라고 합니다. 욕설 논란이라고 합니다. 함께 영상 시청하시죠.
그럼 우리 빼빼로 게임. 아이.
이처럼 세 시간 동안이나 욕설을 하였다라는 원본 영상을 저희가 어렵게 공수하였습니다. 실제 원본 영상을 가진 이파리 분들은 아직도 정신적인 피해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랜만에 좋은 소식이군요. 이세계의 아이돌이 인기에 힘입어 인천의 송도에 단체 숙소를 마련하였다고 합니다. 멤버들끼리 같이 단합생활을 하며 팀 분위기를 끌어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좋은 소식과 달리 이 이세돌 숙소에 사생팬이 빈번히 침입한다는 설이 일고 있습니다. 이를 보고 네티즌들은 매니저는 뭐하냐며 책임 소재를 묻고 있습니다. 아이돌 멤버의 숙소에 이렇게 함부로 침입하다니 그것은 안 됩니다. 어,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이건 뭐죠? 어? 어? 어, 긴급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현재 이세계 아이돌 소속사 사장, 눈 뜨고는 보기 힘든 과거 행적에 논란이 있다라는 제조가 지금, 제조가 <laughs> 아니라 제보가 긴급하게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거, 이거 뭐죠?
하지만 그런 건 없었다. 역시나 우왁굳은 그저 남을 돕고 베푸는 것밖에 모르는 모습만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저 본인의 행복보다 타인의 행복에 더욱 가치 있다고 느끼는 스트리머. 그는 인천의 행복지수를 높이고 있다. <laughs> 음. <laughs> 높이고 있습니다. 이상 고세구 와이비의 아홉 시 뉴스의 고세구 앵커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왁타버스 내에 있었던 사건, 사고들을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따로 저희 홈페이지에서가 아닌 바로 이 자막바에서 이 메일로 실제 시청자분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시청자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와이비의 뉴스 이 화를 기대하며 오늘 아홉 시 뉴스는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속사 사장, 눈 뜨고는 보기 힘든 과거 행적에 논란이 있다라는 제조가 지금 제조가 아니라 <laughs> 제보가 입니다.
뭐야? <laughs> 어, 뭐야?
함께 보시죠. 이거, 이거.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게? 뭔데?
하지만 그런 건 없었다. 역시나 우왁굳은 그저 남을 돕고 베푸는 것밖에 모르는 모습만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야!
그저 본인의 행복보다 타인의 행복에 그는
야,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이러지 마. 야, 이러지 마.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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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럽구만.
역시 형이야.
고세구입니다. 에, 고세구입니다. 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아이돌 고세구입니다. 힝아, 고세구입니다. 에, 고세구입니다. 에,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깨 고세구 이상.